저희 회의를 시작하기 전에 오늘 어린이 안전 강화를 위한 조속한 입법 촉구를 위해서 먼저 의견서를 좀 전달하고.
네네. 28일 그게 지금 확신이 없어요. 지금 저쪽에서 답을 안 줍니다. 회의를 하자고 자유한국당에서 정기국회 끝나도 12월에 또 임시국회 열릴 수밖에 없어요. 그러면 금년 연내 처리는 가능하다고 봐요. 예, 그러니까 나경원 대표를 한번 만나셨으면 좋겠어요. 네. 그래서 꼭 그 28일 법안 소위 할 수 있게 좀.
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. 최근 테러 등 안전에 대한 위협이 증가함에 따라 국회에 출입하는 모든 국민이 신고하여 주시고 국회 안전을 위하여
안녕하세요. 저희 28일 날 법안 소위 열릴 수 있도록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
저희가 지금 안 그래도 지금 국회가 오랫동안 법안이 안 된 부분이 있어서 하자고 말씀드리고 있고요.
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 네.
그런 부분은 꼭 챙기겠습니다. 예, 예. 저희 잘 할게요. 예, 예.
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.
그리고 지금
지금 물에 빠진 애들 지금 수면 위로 떠올랐어요.
아유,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.
제발 빨리.
우리가 자유한국당이 주도적으로
노력하시는 거 압니다. 노력하시는 거 압니다.
민식이 법을 통과시켰잖아요.
네, 뭐 네, 나머지 아이들도 제발 네, 소위 좀 열어주세요.
나머지 법안에 대해서도 최선을 다해서. 예, 예, 알겠습니다.
내일 소위 열릴 수 있게만 좀 네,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예.
예, 28일 될 것 같습니다. 예, 예. 확정은 아닌데 긍정적으로 하는 거예요.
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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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28일 할게요. 예, 예. 알겠습니다. 네, 네. 예.
그래,
알겠습니다. 예.
감사합니다.
위원장님이 말씀하셔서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예.
끝난 거 아니야. 이제 시작이야.
이제 하는 거야.
내일 이 법안심사 소위하기로 했습니다.
예, 내일 정상적으로.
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늦어서 죄송합니다.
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아니, 법안 소위 열리는지 이채익 간사님이. 근데 아직 확정이 안 됐대요. 아직 최종 확정은 아닌 것 같은데 뭐 등 돌릴 수 없는 상황이고 여기 카메라도 다 계시고.
부모님들도 이제 진짜 시작이에요. 이제.
너무 당연한 걸 요구해야 되는 게 너무 힘든데.
너무 화가 나시나요?